또로롱.
안녕하세요.
네, 성훈 씨 여기 어디죠?
네, 여긴 일본이에요. 근데 네, 저희 내일 공연 때문에 공연 준비하려고 하루 전날 와가지고 이제 연습 중이에요.
일본! 네. 네. 아, 오늘 리허설하고 하러 온 거예요? 연습 많이 했어요?
연습 너무 많이 해서 피곤해요.
거짓말인 것 같은데?
뭐?
<laughs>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따라오시죠.
네. 따라라라라.
여기가 바로 연습실이죠.
와! 연습실입니다. 내일 이제 일본 콘서트인데 어떤 걸 준비하셨죠?
이제 이 친구는 제가 키우는데 이제 제2의 어셔를 꿈꾸고 있는 친구.
네. 네. 말을 못하나 봐요.
아, 네. 이거 밟는 거 아주 잘하죠?
아, 와, 역시.
네. 네. 오!
오!
이 친구는 이제 복서. 이제 제가 이제 복싱 가르쳐가지고.
자연인데요?
자, 보여주세요. 약간 고미 복싱하는 느낌. 네. 너무 멋있어.
와, 느낌인데?
네, 이 친구는 이제 멀티플레이 하는 친구고.
귀여워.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키도 크고 어깨도 넓고.
거짓말 쳤어.
뭐 거짓말한 거 없는데?
키 크고 어깨 넓다고 거짓말 쳤어.
아니야. 성훈아.
8시! 벌써 8시네요, 시간이. 오늘 공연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완전 재밌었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오늘 완전 다 텐션이 up돼가지고 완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그죠?
또 해, 맨날 해, 맨날 해.
아, 또 해야죠. 나중에 또 이제 지금 힘들잖아.
아니, 아니, 지금 해, 지금, 지금.
완전 촌스러웠어, 지금.
<laughs>
자기가 아니면 뭐야? 여보? 우리 애기? 응? 자기? 여보 애기? 누가 내 손 좀 펴줘.
내가 펴주지! 수박.
여러분, 제가 미션을 하나 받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의 장기를 보여주실 타임입니다.
네. 청소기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청소기?
네. 저는 근데 보통 전 청소를 할 때 청소기를 콘센트에 안 끼고 해요.
네. 그러면요?
그냥 해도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다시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좀 안정적으로.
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미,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됐어, 좋아.
나는 댄서다! 나는 댄스 파트다! 와우. 제 눈 뒤집히는 거 봐. 네, 하천에서 메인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키드몬스터입니다.
나이 종전.
이 형 오늘 잘못 걸렸어. 오늘.
둘 플러스 아이.
힘을 빼 왜? 나 지면 이것 때문에 진 거다. 나 지면 이거 많이 해서 진 거야.
네.
아, 벌써 꺾어. 아!
아, 힘 서로 빼시고요.
안 돼.
하나, 둘, 셋.
빨리!
오!
와!
오!
와!
이겨야 돼!
엄마!
대반전입니다! 대반전입니다! 현장은 지금 대반전입니다!
182야!
이런 일이 나지? 당연히 준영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야, 나 이겼어 진짜로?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앵커를 맡게 된 티모테오와 네, 아, 현장 분위기 지금 뜨겁고요.
네, 키드입니다. 각오 한마디 들려주세요.
돌! 이런 포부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러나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멋있었어요.
자기 포부를 바로 몸으로.
야!
내가 이만큼 하겠다 이거죠.
야!
네. 와, 기선제압 들어갔습니다.
야!
오!
흥미진진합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laughs>
아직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 내가 이렇게 하면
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야.
제발 한 번만.
아, 이게 뭐 하는 거지 지금?
힘이 너무 빠져 진짜로.
<laughs> 깜찍하네요.
야, 그래도 내가 못 해보다.
예.
귀엽고 깜찍하게 하라.
네.
심사위원은 피디님이에요.
네.
남자 피디님.
되게 특색 있다. 근데 진짜 되게 새로운 경험.
네, 시작하겠습니다.
피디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잘해.
이거 한 명씩 한 명씩 하고 퇴근하면 되는 거죠? <laughs> 저 하겠습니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나 꿈꿨다! 귀신 꿈꿨다!
아우! 누구야? 누가 있어? 아우! 아우!
형아! 나도 귀신 꿈을 꿨어! 귀신 꿈을!
너도 나와! 너도 나와! 누구야? 간다! 빠사! 피디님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웠또. 이제 최고의 경기가 있죠. 계주가 있잖아요.
계주.
아, 제가 또 계주의 마지막 주자로 엄청난 달리기를 또 보여줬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성훈 씨가 또 이제 아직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저희들 사이에서 이제 자기가 또 이제 달리기를 잘한다.
네. 네.
이제 아직 한 번도 검증이 되진 않았지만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제가 그 당시에 운동회 할 때 당시에는 달리는 폼이 있었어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드려요?
보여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티모 씨는 뭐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저도 계주 하는 친구들 부러워가지고 이렇게 계주 연습 많이 했는데 이렇게 쉽게 안 빨라지더라고요. 근데 옛날 TV를 보니까 고무줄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엄지발가락에 걸고 이렇게 하면은 엄청 빨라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런 얘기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하니까 좀 빨라지는 거예요.
그게 좀 유행처럼 한때
그래서 네, 반 대표로 계주 선수가 됐었어요.
저는 모래주머니 차고 연습도 했었고 스파이크도 있었어요.
몇 킬로짜리?
개인용으로. 제가 저기 땅끝마을 해남으로 전지훈련까지 갔다 왔었어요.
헌증? 헌증?
네, 다른 학교 대표 애들이랑 같이 그래서 그때 초등학교 4학년이었어요.
진짜요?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이제 그렇지.
야, 이놈들아!
빠밤.
이 청룡이 미꾸라지 같은 놈들. 너넨 백화사 안 돼.
강아지만도 못한 것들이.
소개팅 하지마. 소개팅.
있지 않아요 여기? 그죠? 약간 어두컴컴한 데서 한 걸로 아는데 나는. 위에 보고 있어라.
오케이.
위에가 더 집중돼. 아래는 약간 웃음 참는 것 같아.
아,
이런 느낌이야.
다시 할게요. 아, 너 보면 안 되겠다.
해야 돼.
아, 이마 보려고.
알았어.
할게요.
근데 약간 정색하면서 할게.
응.
그 형 할 때 알지? 아무것도 안 주고 입만 움직여야 돼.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할게요.
하지마 할 때도 고개 이렇게 되면.
하지마. 다시 한번 할게. 하지마. 목이 메인다. 무슨 일인데?
<laughs> 다시 한 번요.
다시 할게요.
좀 더 약간 좀 더 짜증내봐.
무슨 일인데? 할게요. 아, 할게요.
무슨? 아, 왜 웃냐고! 아, 왜 웃어! 나 소개팅 하냐고.
하지마. 하지마. 소개팅.
나 이번 주에 소개팅 한다? 선덕고 2학년. 이름은 최재형. 주연이 국민학교 동창. 나 소개팅 할까? 나 소개팅 하냐고.
하지마. 하지마. 소개팅.
안녕하세요. 이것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애완용 바다새우 씨몽키예요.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크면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내 친구 씨몽키였습니다. 와, 애완용 바다새우 씨몽키 많이 컸다. 와, 보이시죠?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너무 많이 컸어요. 와, 근데 좀 징그러워. 너무 많이 커가지고.
나 인형 뽑아줄까? 일로 와봐. 자, 내가 애기 무민 뽑아줄게. 보여줄게. 한 번에 뽑는 거. 이렇게 살짝 간 다음에, 자, 이 정도쯤이면 봐봐, 바로 잡는 거 보이지?
두 개, 두 마. 미안해. 어떡하지? 근데 내가 대신 노래 한 곡 들려줄게. 따라와봐. 뭐야? 왜 없어? 왜 없지? 아니야, 아니야. 무반주로 불러주면 되지. 무반주로 불러줄게. 5, 6, 7. 해마다 로맨틱 겨울이 올 때면 혼자 꿈꿔왔던 그 장면, 그 장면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 지금 너 같은 여잔 없을 줄 알았는데. 어때? 괜찮았어? 왜 없지 노래가? 아, 맞다. 늦었어. 영화 보러 가야 돼. 빨리 가자.